자, 오늘 할 게임은 세 배 영웅 컴까기 삼십 업 해볼게요. 일꾼을 제외하고 모든 유닛이 영웅 유닛, 영웅 유닛으로 나옵니다. 발음이 좀 안되는데. 자, 이 자리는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적이 바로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초반에 미네랄 좀 많이 주니까 바로 command 많이 늘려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린. 테란 같은 경우는 갈 수 있는 테크가 되게 많습니다. bionic, mechanic, 그 다음에 노라드 히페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저는 bionic tech로 한번 가볼게요.
준비됐습니다.
자, 가스 하나 올려주고 일꾼은 좀 많이 뽑으시면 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자, 에스씨브이가 여기를 막고 있기 때문에 못 들어와요. 자, 벙커 한 개 더 줘놓고, 자, 가스 하나 더 올리고요. 자, 팩토리. 자, 일꾼은 계속 계속 뽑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뽑아서 자원 확보해주고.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자원이 별로 없는데 우선 일꾼만 좀 많이 뽑아서 많이 붙여두시면은 자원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좀 안전한 구역에 엠베 줘놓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엠베 두 개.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내가 이겨. 나 역마야. 지네. 내리고요. <laughs> 집안 내려야지. 어쩔 수 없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짜증나네 이거 참.
아, 좋아.
아, 일 업씩 찍어주고, 업글 속도는 굉장히 느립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팩토리 띄어서 버리고 안 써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아, 좋아.
Facility, 서플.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 메딕을 뽑아도 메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라 캐리건이 나옵니다. 그냥 전부 다 영웅 유닛밖에 안 나온다 보시면 돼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아래쪽에 터렛 살짝 깔아주고 고스트 건물.
여기는 캐리건 주비.
자, 이제 barrack을 미치도록 늘리면 됩니다. 나중에 이거를 또 하게 된다면은 다음에는 메카닉, 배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제 솔직히 입구 안 막아도 됩니다.
여기는 캐리건 주비.
입구를 막을 타이밍은 지났어요. 병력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자, 팍팍 찍어주고.
상대방도 세 배가 셉니다. 세 배가 센데 저도 세 배가 세, 저도 세 배가 세기 때문에 물량으로 가면은 답이 없어요.
같은 생각입니다.
나중에 물량으로 상대를 하면은 바이오닉이 거의 압도적으로 셉니다.
준비됐습니다.
물량 업글이 좀 따라줘야 되겠지만, 자, vessel 좀 뽑, 좀만 뽑아주고요.
같은 생각입니다.
스톰 뿌려봤자 한 방에 안 죽어요, 말이.
준비됐습니다.
barrack가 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일꾼 좀 많이 뽑아주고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사라 캐리건의 스펙은 데미지가 삼십에 업글 개수 일, 영마는 데미지가 십팔에 업글 개수가 일입니다. 자, 빠벳이랑 고스트도 스펙 한번 봐볼게요. 이런 업글은 전혀 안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다 돼 있어요, 이미.
준비됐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어디에서 한 마리지? 여기부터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자, 꼭대기에 두 마리. 그 다음에 스캔 올리고요.
수신 중입니다.
자, vessel도 영웅 vessel입니다. 마젤란. 자, 빠벳 스펙은 데미지가 삼십이에 업글 개수가 이. 예, 고스트는 똑같네요. 캐리건이랑 삼, 이, 삼, 이 똑같네.
부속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완성.
자, 아래쪽은 메딕, 위쪽은 고스트, 위쪽은 마린.
준비됐습니다.
빠벳은 딱히 안 뽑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꾼은 좀 많이 뽑아주시고요.
준비됐습니다.
출입구가 막혔네.
기다리고 있다고.
자, 뛰어서 올리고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 너무 많어 지금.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현재 삼, 삼업. 가디언 씨, 데미지가 육십이야. 전부 다 미네랄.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저그 같은 경우도 좀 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병력이 미치도록 나오기 때문에 저그를 하실 거면은 위쪽으로 나와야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세 시나 아홉 시 쪽에 나오게 되면은 약간 힘들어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마린 누르는 것도 일이다. 자, 갑시다. 다섯 시. 사실 업그레이드 안 됐긴 한데 십오 분 찍고 나가야 되는데 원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자, 전부 다 보내고요. 다시 뽑고. 자원은 엄청나게 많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영웅이 바로바로 변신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텀이 좀 있기 때문에 서플이 살짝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빨간색 이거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신이 좀 되게 느리다. 섞어야 되겠다. 마린만 뽑으니까 제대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시면 역마가 좀 되게 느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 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씨. 뭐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병력 뽑아주고요. 이게 업글이 좀 어느정도 안 돼 있으면은 <clears throat> 안 밀려요. 업글도 어느정도 따라줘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한 십 업 정도 찍으시면은 금방 밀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 차 공격.
듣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저그가 좀 편하겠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가 라바가 계속 나오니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여기서 발키리를 뽑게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발키리를 뽑으면 노라드가 나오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을 뽑게 되면 히페가 나옵니다. 자, 섞어. 고스트, 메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빠베 뭐 이런 순으로. 어, 벌써 밀렸네. 병력이 너무 많아갖고. 자, 후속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쭉 들어와서 건물부터. 자, 이러면은 다섯 시는 끝났고요. 아씨, 내 병력이 너무 많아갖고 바로 밀려버리네.
업그레이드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여섯 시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현재 육업 찍었고요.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아군이
아래쪽은 메딕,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위쪽은 고스트, 두 칸은 마린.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발키리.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 여기는 가디언이 존나 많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카닉은 똑같다 보시면 돼요. 벌처, 탱크, 골리앗 전부 다 그냥 영웅으로 나오는 거 뿐이고, 공중이 약간 틀립니다. 레이스랑 레이스가 아니라 이제 발키리만 약간 틀려요. 발키리가 노라드 나오고 배틀이 히페 나오고.
준비됐습니다.
자, 이 차 공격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그러니까 이 맵은 초반만 잘 막으신 다음에 생산기지 팍팍 늘리고 물량으로 끝내시면 돼요.
준비됐습니다.
배틀도 나쁘진 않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배틀도 괜찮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손가락 너무 아픈데 누르는 거. 자, 이렇게 배틀 나왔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아, 노라드 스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불필요하신가요?
자, 빠베 들어가. 일꾼 조지로 가자. 오케이, 많이 잡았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병력 한번 모아야 되겠다. 이거 너무 짜잘짜잘하게 쳐들어간 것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마린도 좀 많이 뽑아주고요.
준비됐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제가 처리하죠.
빨간 색깔은 히페 쪽으로 갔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dropship은 그냥 일반 dropship이네.
명령을 내리시죠.
자, 이 차 공격 갑시다.
드디어 사라진다.
어, 이 맵은 할 줄 알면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니고 killing, 타, killing time 용으로 보시면 돼요. 예, 이쪽은 여섯 시는 가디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배틀이 좀 와줘야 될 것 같은데 마린으로 밀기는 약간 무리가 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업글을 찍었네, 이어. 뭐하냐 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얘는 배틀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Barracks은 물량이 많이 나와서 좋긴 한데 손가락이 좀 아픕니다.
제가 처리하죠.
다 가운데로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면은 역마가 되게 느려요. 만드는 속도가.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 고스트,
준비됐습니다.
바벳, 마린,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사라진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업글 찍고,
여기는 캐리건 중위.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바벳은 이게 껴갖고 안 나오네요, 잘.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쥐도 새도 모르게.
<clears throat> 현재 구구업.
준비됐습니다.
업글, 업글은 되게 빠르다. 나보다 더 빠르네요.
명령을 내리시죠. 대충 처리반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명령을 내리시죠.
헌터킬러 스펙 괜찮네 이것도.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자, 지금 센터에 물량이 존나 많습니다.
대충 처리반 명령을 내리시죠. 대충 처리반
이 정도면은 그냥 한 방에 가면 끝나겠는데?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한 방에 가면 끝날 것 같아요, 여기.
대충 처리반
끝났네, 여기. 자, 주워 먹으러 갑시다.
명령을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사라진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듣고 있습니다.
자, 구구업.
여기는 캐리건 중위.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바로 끝났고요. 물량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까 센터에.
쥐도 새도 모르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고스트 작전 개시.
준비됐습니다.
사라진다.
자, 갑시다. 일곱 시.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여기는 캐리건 중위.
제가 처리하죠.
기꺼이.
컨트롤이 안된다. 너무 많아갖고, 병력이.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병력이 많아도 너무 많죠, 이거는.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여기는 케리건 중위.
드디어
병력이 계속 모아놓은 게 되게 많아서 그냥 바로 쓸렸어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미니맵 보니까.
제가 처리하죠.
자, 이렇게 모든 건물을 다 때려부시면은 바로 게임 끝납니다. 자, 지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남아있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플레이 타임이 이십오 분밖에 안 나오네요. 이게 어느정도 병력을 한 방에 모았다가 쳐들어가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처럼 센터에 marine medic, marine, 케리건, 그 다음에 영고, 영빠벳 이렇게 엄청나게 모아서 이 플토 쪽에 한 방에 쳐들어왔더니 그냥 한 방에 밀려버렸어요. 자, 지지.